네, 홍콩 전문 여행 유튜버 홍콩 강실장입니다. 여기 홍콩 웨스트 츈완역이고요. 지금 잠시 후에 여기 홍콩 웨스트 츈완역에 있는 여기 엘니나 호텔 리뷰를 할 건데, 요즘 뭐 바이러스 때문에 홍콩에 이제 관광객이 안 들어와서 호텔이 되게 쌀 줄 알고 뭐 처음에는 이제 홍콩 그 구룡 이제 페닌슐라 호텔하고요. 그리고 리츠칼튼 호텔을 알아봤다가 생각보다 비쌌고요. <laughs> 비쌌고, 그리고 요즘에 의외로 현지인들이 많이 호텔에서 묵어서 전반적으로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홍콩 섬 남쪽에 그 사이버포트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꽂혀가지고 이제 그쪽도 한번 리뷰할 겸 그쪽에 호텔을 알아봤는데 거기는 아예 방이 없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홍콩에서 가장 높은 호텔이 그 ICC 건물에 있는 리츠칼튼 호텔이고요. 그리고 여기 엘호텔 같은 경우는 제가 높이는 모르겠고 층수가 87층까지 있는 그런 호텔이에요. 뭐 침사추이까지 뭐 여기 전철 타고 한 15분이면 도착하는 그런 곳입니다. 홍콩 호텔이 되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호텔 건물 이어진 곳에 바로 이게 1층에 버스 종점이 있고요. 그리고 5분 거리에 전철역이 있고, 그리고 바로 뒤쪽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가지고 여기 현지인들도 그냥 손쉽게 호텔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예전에 저 가이드 일할 때 여기서도 일을 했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제가 제 돈 내고 한번 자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예전에 뭐 가이드 일할 때는 이쪽으로 이제 여행사 버스가 와가지고 이제 관광객들을 픽업을 해가지고 이제 시내로 나갔던 그런 곳이에요. 지금은 뭐 관광버스 한 대도 없고 이런 뭐 택시하고 이런 승용차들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뭐 생각보다 손님들이 꽤 있습니다. <laughs> 저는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로비 쪽은 되게 한산하네요. 지금 여기서 체크인이 안 되고 지금 41층에서 체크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원래 이 호텔이 42층부터 77층까지는요, 이 41층에서 한번 갈아타야 됩니다, 엘리베이터를. 그리고 이제 78층부터 87층까지는 여기 뒤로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한 번에 올라가고요.
예, 지금 41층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체크인 써있네요, 지금. 이쪽에 새로 지금 로비가 생겼는데 손님이 꽤 있네요. 진짜 오랜만에 줄 서가지고 이제 호텔 체크인 합니다.
你好，係 check in 嘅，好啊，麻煩身份證啊。
얌만.
哦，好啊，幫你睇睇。
你冇落阿波俾
咁就麻煩幫我填住份健康申報表先啦。
여권은 필요 없다고 합니다.
真係，即係想 book。
你簽埋名就OK 嘅啦。
見到我打電話嚟問嗰陣，嗰個人就同我講俾咗錢啦已經。
係啦。好，OK，其他我幫你填啦。
오케이,
我都覺得奇怪，係冇扣數，我係唔知到時候係到時候先至扣數定。
好，thank you。
지금 바이러스 기간이라서 지금 이제 뭔가 쓰고 있습니다.
另外咧，我哋都會 hold 翻500蚊做按金先嘅，係啦，想俾現金定信用卡？
오케이.
係我網上面撳㗎，
인감이요.
哦，好，唔該你。
我係喺你哋個官網度撳㗎，跟住佢係直情係交埋，我係俾埋我個信用卡號
Thank you。
500불 여기 deposit을 내야 됩니다.
碼，俾 晒所有嘢，即係
咁就
아예.
冇得網上面。
呢度啦，圈住四個位置都幫我填一填啦。咁啊，地址、電話號碼嗰邊。
렁어도 이유하면? 렁어도 이유? 렁어, 돼지도 이유야?
係地址都要，因為佢疫情關係，係啦係啦。
오케이.
如果我知道咁樣，我應該會用其他app 咯。
房間係咪唔食煙嘅？
어?
房間食唔食煙嘅？
명색이.
唔食煙，好。要一張雙人大床嘅。
떴다.
嗯，好好。
아, 뭐지? 이거 렁정통.
可以可以可以可以可以。
오케이, 진짜 간만에 지금 호텔 체크인을 해봅니다.
嗯。
원래 여기는 제가 일하던 곳이라서 가이드 일할 때는 rooming list만 딱 주면은 이제 뭐 손님들 키를 막 줘가지고 이제 받아서 나눠 드렸던 그런 곳이거든요. 오늘은 제가 제 돈 내고 <laughs> 이제 제가 deposit도 내고 지금 체크인을 해봅니다. 지금.
可以啦，呢個幫你upgrade 咗間高座海景房嘅，咁就70樓啦，兩張雙人大床嘅，係啦，咁就轉頭嗰邊上嚟 OK 嘅啦。
하이. 唔該你。하이. 오케이. 자. 오케이.
好，OK，thank you，好。
이거 다. 아, 잠깐만. 그, 뻔뻔 좋잖아.
啊，早餐就係9樓食嘅，咁就係8點至到11點。
가오라. 뭐 쿠폰 아마.
哦，到時直接去得㗎啦， 係啦，講翻房間號碼咯。
아, 오케이. 오케이.
OK，9 樓9樓，係啦。
가오라, 아마. 가오라. 오케이. 가오라.
好，OK 㗎，好，thank you，拜拜。
오케이, 이거 자. 70층에 지금, 이제 배정이 됐고요. 뭐, 업그레이드 됐다는데, <laughs> 뭐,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키를 살포시 대야지 엘리베이터가 작동됩니다. 엘리베이터가 좀 빠릅니다. <laughs> 그리고 땡까오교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뭐 TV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침대 뭐 두 개 있고, 뭐 그렇게 큰 방은 아닌데, 그리고 뭐 화장실, 욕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laughs> 유리로 되어 있는데 이게 동그랗게 커튼이 쳐져 있어서 뭐 샤워할 때는 그냥 이렇게 커튼을 치면 될 것 같아요. 뭐 옷장에 뭐 슬리퍼하고요. 예, 뭐 드라이 같은 그런 물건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딱지만하게 냉장고 있고요. 지금 조금 저녁이 돼가지고 배가 고파서 지금 슬슬 밖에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밖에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방에서 지금 <laughs> 유리창이 지금 비쳐가지고 잘 보이지 않네요. 지금 입은 슈트가 재작년에 그 호라이즌 아울렛에서 산 그 폴스미스 슈트인데 별로 명품 티가 안 나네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 지금 이 시간에도 그 체크인하는 손님들이 꽤 많네요 지금. 근데 왜 홍콩 사람들이 왜 이렇게 호텔에서 많이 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 지금 41층인데 지금 타워 1으로 지금 가는 입구인데요. 한번 가볼까요? 온 천지가 다 고층 아파트. 여기 밑에는 바로 이제 뭐 허공이고요. 이렇습니다, 분위기는. 원래 여기 G층 로비 쪽은 되게 한산합니다.
저는 진짜 손님이 거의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꽤 있고요. 그리고 지금 홍콩에서 그 이제 바이러스 격리하는 호텔로 지정되면은 거긴 거의 방이 없는데 여기는 그런 호텔도 아닌데 의외로 현지인들 손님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육교를 되게 멋있게 해놨네요. 낮에 오면 조금 거시기 한데. <laughs> 앞에는 바로 그 시장이 있습니다. 영욱 로드 시장. 그리고 왼쪽에는 그 시티워크라고 하는 겁나게 큰 또 구축 아파트 단지랑 쇼핑몰이 있고요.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이제 또 하나 둘씩 가게들이 지금 또 영업, 이제 또 문을 닫으려고 준비 중이네요. 일본이 철도의 왕국이면은 제 생각에는 홍콩은 미니버스의 왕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니버스 진짜 많아요. 이런 골목골목길에도 종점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주 먼 데까지 안 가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미니버스 노선만 알면은 밤 늦게도 택시 안 타고 그냥 어디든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붕이 초록색 미니버스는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근데 지붕이 빨간색 미니버스 같은 경우는 조금 과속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그냥 지나가는 버스 손을 들면 다 세워줍니다. 아저씨 지금 인사하시 지금 식사하고 계시고, 지금 퇴근한다고 빨리 오라고 지금, 빨리 안으로 들어오라고.
要錢不要貨，只求清貨益街坊，全場都係5蚊3份，5蚊3份，快啲過嚟搶啦！
빨리 오라. 이거 5조각이 3불? 되게 싸게 판다고 빨리 오라고 지금. 지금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겁나게 냄새나는 홍콩에 지금 뒷골목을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발소 이거 아주 네온사인이 아주 아주 앤틱합니다. <laughs> 네, 아는 동생 하는 식당.
9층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어차피 겨울이라서 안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수영장 지금 안 하고 있고, 네, 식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7005.
7005，好，呢邊啦，thank you，拜拜。
여기 41층 오니까 한 바퀴를 다 돌 수는 없는데 한 반 바퀴 정도는 돌 수 있는데 약간 그 마카오 타워 약간 필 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시내 방향으로 조금 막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지금 2층 버스가 고장이 났는지 사고 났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저 버스 때문에 지금 차가 조금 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타워 1으로 가는 그 구름다리 같은 곳인데 한번 밖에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꽤 높습니다. 여기가 41층이고요. 그리고 이 호텔 같은 경우는 87층까지 있는 호텔입니다. 이 마카오 타워처럼 여기 일부 구간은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laughs> 밑이 쫙 보입니다. 이렇게 <laughs> 좀 무섭습니다. <laughs> 어우, 아찔하네. 우와. 네, 지금 41층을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호텔에 꽤 그 홍콩 현지인 손님들이 많은데 생각해보니 홍콩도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리고 밤늦게 어디 뭐 들어갈 수도 없고 그래서 뭐 친구들끼리 모여서 음식 싸갖고 뭐 방에서 뭐 그냥 간단하게나마 뭐 이렇게 좀 파티 정도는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뭐 좀 즐기기 위해서 찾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May I have your signature here?